와, 레아가 이게 뭔데? <laughs> 뭐야 이게?
피카츄.
야, 씨, 이게 뭐고? 얘가 솔직히 피카츄로 변해가지고 전기를 막 버벅 때릴 줄 몰랐어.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Tekken 8.
1러는 괜찮은데.
Challenger, Lars Alexandersson.
우와, 뭐야? 우와, 더블 플러스 다음에 뭐 생겼네? 아니 뭐 이렇게 타격감이 구리지? 히트. 우와, 스크루네 저거. 뭐? 뭔데? <laughs> 저게 뭐야? 우와, 와, 레아가 이게 뭔데? <laughs> 뭐야 이게? <laughs> 야, 씨, 이게 뭐고? 아니, 야, 이게 진짜 기술 눈에 하나도 안 들어왔어. 아니, 이거 타격감이 완전 너무 구린데 진짜? 뭐 틱틱틱 틱틱 틱 하다가 뭐 전기 빠지기 시작하고 끝난 것 같아. 이게 뭐야 이게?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반역의 사자. B 할 때 이제 뒤에 R이 이거였거든요. Rebellion 이거 뜻이었는데. 아니, 외모는 진짜 멀쩡해졌는데? 외모 진짜 멀쩡해졌는데? 와, 이거 얼굴 완전 달라진 거 봐. 외모를 찾으니까 성능이 이상하게 된 건가? 와! 자, 방금 이게 보인 게 그거예요. 기상 13DK, 그죠? 기상 13하고 원래 손을 찍는 건데 이 발이 붙었어. 이 손이 손발로 바뀌었어. 그죠? 자세 잡히는 것도 생겼고. 근데 이거는 이 하단도 사실은 기존에 있는 거예요. 그 구양발 왼손 하면 이렇게 점프하면서 하단 때리거든. 그죠? 그거야. 그러니까 자세에서 하단이 생겼다는 거지. 자세, 이 자세, 그죠? 이것도 기존에 있는 자세입니다. 근데 여기서 하단이 이렇게 나간다. 그리고 지금 보다시피 잭이 횡신을 치고 있는데 횡신을 어느 정도 잡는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앉아서 나가는 게 아니고 자세에서만 나가는 것처럼 보여요. 그리고 이득이 커 보이고 얘가 맞았을 때 앉은 자세로 바뀌어. 그리고 이게 아까 말했던 그거예요. 구양발. 근데 이거는 잭이 뭔가 신기술 쓴 것 같은데 일단 잡기 때문에 모션이 다 씹혔어. 그래서 뭐 모르겠네 이거. 아, 이거 너무 툭툭 치는 것 같은데 느낌이. 이거는 사실 이 잡기는 왜 보여줬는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이거 잡기는 원래 기존에도 있는 잡기예요 이게. 그래서 이걸 왜 보여줬는지 모르겠네. 이거 더블 펄스 다음에 손 치고 자세 잡고 하단, 그죠? 이게 지금 보면은 사일런트 대시를 한 것 같단 말이야. 그리고 이 사실 이 하단도 기존에 왼손 오른발 하면 나가는 2타짜리 오른발 모션을 그냥 짜집기 해서 넣은 건데 사실 뭐 새롭진 않아요. 그냥 원래 있는 모션을 그냥 기술에 짜집기 해서 넣었을 뿐이야. 그리고 근데 그 다음에 이득이 크다는 걸 보여준 것 같아. 그래서 얘가 15프레임짜리 어퍼로 했는데 이 15프레임짜리 무릎이 이겼잖아. 그죠? 세븐 무릎은 막 뼈 막 부서지는 소리 나면서 부드득 하는데 이게 뭔가 왜 이렇게 약하지? 타격감이? 그리고 이거 다음에 더블 펄스 손 다음에 자세 이렇게 쓱 가는 거 맞네. 그죠? 여기 보면은 전기 이펙트가 나잖아. 이 자세가 들어가면서 하단 이득이, 그죠? 나오죠. 그리고 지금 얘가 잽을 하려고 했는데 이게 이겼어. 얘가 11프레임 잽을 내밀었지만 이게 이긴다는 건 이득이 좀 크다는 겁니다. 스톰일. 근데 지금 스톰일 할 때 호밍기 표시가 보였던 것 같은데, 아, 스톰일이 호밍기가 아니라 얘가 이 하단이 호밍기가 표시가 이렇게 붙은 거네. 잭 호밍기 모션이네. 잭 호밍기 모션. 찍고 투잽, 그죠? 투잽, 기존에 있는 투잽. 그 다음에 이거 양손, 옛날에 양손 1타, 옛날에 이제 태그 2까지 있던 라스 양손 기술 그 1타예요. 또 모션 재탕에다가 보여주는 게 뭐냐면 이게 중요한 건 그거예요. 스톰이라고 two jab에서 나간다. 이게 중요한 거야. Two jab하고 양손 한 다음에 얘가 붕 이렇게 뜨잖아. 여기서 자세 잡히고 스크루 가능하다. 이게 좋은 건데, 그러면 이제 콤보 루트가 좀 많이 바뀔 수 있겠죠. 이것도 지금 보면은 원래 기존에 있는 기술은 여기까지 치고 끝이잖아요. 그죠? 끝인데 자세 이행되면서 이거를 그냥 연계교로 들어가게 바꿔버렸네. 그러니까 타수가 엄청 많이 먹은 상태에서 스크루를 해도 이게 dynamic entry로 슥 가서 때리고 여기 곰잡까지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콤보 루트 자체는. 더블 펄스 하면은 벽 부수고, 이것도 사실 기존에 있는 그냥 뒤엔발하고 dynamic entry하고 양발이잖아. 근데 그냥 이 전기 effect가 이렇게 들어가네. 그냥, 그죠? 이게 지금 스크루로 바뀌었네. 그죠? 이게 변화점이네. 사실 이게 벽머리 기술이거든요. 그리고 이거 콤보 마무리 솔직히 기존에 있는 기술이라 좀 밋밋한 것 같아요. 지금까지 다 있는 기술이야. 콤보도 똑같아. 이거 카운터 나면은 슥 가서 왼손 탁 치고 이게 다예요. 근데 히트 넣고 그냥. 그래서 이게 히트를 넣은 것 자체가 이 기술이 히트에서만 <laughs> 스크루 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 굳이 지금 히트 킬 이유가 없는데 히트 키고 이 기술을 써서 스크루를 먹였다는 것은 이게 이제 스크루로 바뀌는 게 아닌가. 그냥 노멀에서 쓰면 벽몰이고. 이게 졸라 신기함. 사실 이게 다운 공격인데 지금 자세에서 나갔단 말이에요. 그죠? dynamic entry에서 아래 양발이겠지? 그러면 하단이 나가. 이게 졸라 신기한 거야. 사실 이것도 그냥 기존에 있는 기술인데 그냥 자세에서 나가게 했다. 그리고 이렇게 넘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이제 일어서는 거죠. 그냥 새롭게 생긴 다운 모션 같아요. 근데 어차피 서 있는 거야 이게. 그래서 때리고 히트 치고, 그죠? 이거는 사실 신기술 같아. 썸머 같은데 어쨌든 히트 키고 나갔으니까 이렇게 띄우는 건지는 봐야 될 것 같고, 그냥 이거는 그냥 자세에서 나가는 중단 차기가 아닌가 싶어요. 신기술. 그죠? 여기서 이제 히트를 켰어. 그죠? 그러니까 이 기술이 지금 신기술이란 말이죠. 그죠? 이마다 이러면서 <laughs> 이마다 이거 그 킹오파 클락 이마다 아니냐?
이마다
이마다. <laughs> 자세, 그 이마다 다음에 자세 잡히고 아까 잭한테 보여줬던 하단 차고. 근데 여기서 후속타가 또 있네. 이렇게 후속타가 또 있었네. 그죠? 또 히트에서만 나가는 기술일 수도 있어요. 때리고 히트 키고 또리하고. 아. <laughs> 이거 아무리 봐도 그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 아쿠마 승리 포즈 아니야? 이거 한 다음에 이렇게 땅에 찍는 거. 아무리 봐도 <laughs> 아쿠마 승리 포즈인데. <laughs> 아니 이게 뭐냐 씨. <laughs> 얘가 지금 라스인 거 아니야? <laughs> 그지 않아요? 얘가 지금 라스인 거잖아. <laughs> 아니 이게 왜 피카츄냐고 진짜. <laughs> 전기 대시. 아 보여주지도 않아 씨. 너무 빨라서 안 보이는 건가? 자, 라스 나왔어요. <laughs> 땅으로 이렇게 훅 내려오는 거네. 이렇게 사람 찍어가지고. 그죠? <laughs> 아, 이 자세 졸라 미쳐버리겠다. <laughs> 진짜 허세의 끝판왕이네 진짜. <laughs> 아니 레아가 졸라 웃김. 진짜 레아가 너무 웃긴 것 같다. <laughs> 아, 모르겠네요. 이게 점점 철권이 아닌 것 같아 진짜. 얘가 솔직히 피카츄로 변해가지고 전기를 막 버벅 때릴 줄 몰랐어요. 그래서 <laughs> 점점 뭔가 철권이랑 동떨어지는 느낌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솔직히 여태까지 봤을 때 지인이 제일 구리다고 생각했는데 라스가 갱신하는 것 같아. 타격이 너무 구려요. 진짜 그게 제일 큰 것 같아. 뭐 레아가 존나 웃기고 이런 걸 떠나서 타격감이 졸라 구림. 와, 레아 졸라 웃기네 진짜. 레아 미쳐버리는 줄.
Going so fast that the lines were only blurry. Didn't stop to realize that you could hurt me. I think that I would have died to call you mine, call you mine. I was a highway.